안녕하세요. 여행의 체질인 오즈입니다. 오늘은 겨울왕국 2를 관람하기 위해 극장을 찾았는데요. 다만 조금은 특별한 상영관을 이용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특별한 상영관인지 함께 만나볼까요? 그 전에 모든 영화 관람이 시작되는 곳 키오스크에서 티켓팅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상영관으로 가게 될지 티켓으로 한번 확인해볼까요? 오늘의 상영관은 CGV의 프라이빗 상영관인 스카이박스입니다. CGV 공식 홈페이지의 소개를 보면 스카이박스는 안락한 독립공간에서 친구 또는 가족과 편안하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이자 안락한 reclining 소파 좌석과 컴포트 패키지를 제공해 보다 편안한 영화 관람 환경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스카이박스 상영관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전용 엘리베이터를 탑승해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상영관과 같이 입장을 위해 줄을 서야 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스카이박스 상영관 입장만을 위한 대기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낙오된 일행 없이 모두가 대기 좌석에 앉아서 입장 시각까지 여유롭게 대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편안하게 대기를 하고 있으니 금방 입장 시각이 되었는데요. 이제 상영관 내부로 들어가 살펴보겠습니다.
고객님 입장 도와드릴게요. 티켓 확인 다시 한 번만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입장하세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고객님 혹시 두 분이 더 일행분 없으시죠? 문 닫아드릴까요?
네.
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호출벨 눌러주세요.
스카이박스 상영관에서는 필요한 일이 있을 때 미소지기를 호출할 수 있는 호출벨이 있었는데요. 다른 프라이빗 상영관과는 다르게 이곳에서는 매점 주문까지도 가능했습니다. 또한 스카이박스에서는 스타일러가 제공되고 있었는데요. 지금처럼 두꺼운 겉옷을 입고 온 경우에는 옷걸이 용도로도 스타일러가 매우 유용했습니다. 오늘 관람할 영화가 겨울왕국이라 상영 중에 추울 것을 대비해서 두꺼운 옷을 입고 왔는데요. 우선은 스타일러 안에 넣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스카이박스 상영관은 1명부터 4명까지 입장이 가능하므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4개의 reclining 좌석이 제공되고 있었고 뒤편에는 휴식을 할 수 있는 침대형 의자가 2개 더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상영관 옆쪽에는 공기청정기가 작동 중이어서 열심히 내부 공기를 청소해 주었고요. 메인 좌석인 4개의 reclining 소파에는 각 좌석마다 담요와 슬리퍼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덕분에 하루 종일 고생했을 발에게 영화 관람 시간만큼은 휴식을 줄 수 있었네요. 그럼 얼마나 편안한지 reclining 소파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위치한 버튼을 누르면 소파의 reclining 기능이 작동되었는데요. 거의 180도에 가까운 각도까지 눕혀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스카이박스의 또 다른 혜택인 호출벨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저희 CGV 콤보로요.
네.
라지 콜라 2개 나와요.
CGV 콤보 드릴까요?
네.
음료는 콜라 두 잔 괜찮으세요?
네. 팝콘 달콤한 거랑 고소한 거 섞어주셨어요.
달콤이랑 고소요?
네.
네, 가능하세요. 그러면은 콜라 두 잔에 고소 달콤 하시는 거 맞으시죠? 고객님 그러시면 저희 결제 수단 선결제라서 저희 페이지 가서 영수증 주시고요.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니 상영관으로 팝콘 배달이 왔습니다. 상영관에서 배달을 받다니. 위에서 내려다보는 상영관의 모습은 어떨까요?
경험으로 쌓는 생생한.
스카이박스 상영관에서 가장 큰 단점을 꼽으라면 독립된 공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 무척 멀다는 사실입니다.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는 한 개 층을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내려가서 이용을 해야 합니다. 스카이박스 상영관은 한 명이 관람해도 4명이 관람해도 금액이 동일하기 때문에 일행 4명이 관람할 때 가성비가 가장 좋습니다. 특히 오늘 관람한 겨울왕국과 같이 아이와 동반 관람하는 영화는 스카이박스에서 가족끼리만 관람할 경우 옆 사람이나 아이 눈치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